네, 비트코인이 어제하고 오늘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어제는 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오늘도 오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제가 수익이 천 퍼센트가 넘게 천오십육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오르는 이유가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따른 기대감이죠. 이게 지금 저번 주에도 한번 크게 올랐다가 내렸는데, 이때는 승인이 났다 해서 사람들이 쫙 샀다가 아니다 오보였다 해가지고 쫙 다시 내려간 케이스였는데, 이게 오보가 아니라 선유출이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오늘 대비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때 미리 유출이 되었었고, 그래서 이거 낌새 느끼고 샀던 사람들은 좀 큰 수익을 봤다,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티에프가 현물이 있고 선물이 있는데, 선물보단 현물 이티에프가 더 중요하거든요. 이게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은 신규 자금들이 코인판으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거에 따른 기대감이 좀 큰 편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그런 것까지 다룰 영상은 아니고, 오늘은 지금 제가 저번 영상에서 천 달러 정도 투입을 작게 했다가 그때 한 백 퍼센트 이상 한 이백 퍼센트인가 보고 제가 절반을 익절하고 절반만 가지고 있던 거 거의 한 한 달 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. 한 달 정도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때 오백 달러 들고 있던 게 지금 오천오백 달러, 그러니까 열 배가 올랐죠. 수익 지금 미실현 손익인데 오백 달러면은 지금 시세로 육십칠만 원 정도가 칠백삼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낸 셈이죠. 그러니까 소액이네, 뭐 쥐꼬리만한 시드네 라고 해도 수익률이 워낙 높다 보니까 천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다 보니까는 뭐 칠백만 원이면 사실상 뭐 좀 더 오르면 천만 원도 될 수 있는 거고, 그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사실상 뭐 선물 거래라는 거의 장점이 여기 있죠. 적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다. 근데 사실 이렇게 비트코인으로 천 퍼센트 수익을 내기는 좀 쉽진 않습니다. 알트코인 같이 변동률이 위아래로 크게 오르내리는 거야 뭐 수시로 몇백 프로 수익이 나지만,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천 퍼센트씩 수익 나는 거는 이렇게 일봉이 하루에 뭐 십 퍼센트 이상씩 올라갈 때나 가능한 거라서 그렇게 자주 오는 일은 아닌데, 어쨌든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거는 그때 전부 다 익절 안 하고 절반만 익절하고 절반은 가져갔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죠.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게, 어느 정도 올랐을 때, 그때는 백 퍼센트 이상 올랐을 때 절반 정도 익절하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을 때 절반에서 조금 더, 그러니까 수수료 플러스 내가 어느 정도 수익은 내야 되니까 한 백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을 때 절반 정도 털어내고, 거기서 나머지는 본전 근처에 스탑 로스를 걸어놓고, 그러면은 이제 본전에 다시 떨어져서 본전에 와서 자동으로 스탑 로스가 나가도, 예약 매도가 나가도 나는 손해보는 게 없잖아요. 미리 앞에 절반 털 때 익절을 해놓고 나머지 절반 들고 간 거니까 물론 수익이 확 줄긴 했겠지. 대신에 손해는 절대 안 보잖아요, 그렇게 되면은. 그래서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백 퍼센트 이상일 때 절반을 털어냈고 다시 본전 와서 수익이 설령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고 다 사라진다 하더라도 나는 손해를 보는 게 아니니까 그럴 때는 안전하게 들고 가는 게 낫다 해서 절반을 들고 있었고, 그 절반이 일단 거의 제가 아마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. 거의 팔월 말 구월 초였던 것 같은데, 어, 이때 들고 있던 거를 지금 이제 거의 사실상 한 달 반 정도 지났네요. 그렇게 해서 열 배 수익이 된 건데, 만약에 절반을 여기서 익절 안 하고 제가 계속 들고 있었다, 그런 경우에는 한 달 반을 쭉 들고 있기는 쉽진 않았겠죠. 선물거래 같은 경우는. 선물거래는 좀 짧게 들고 가는 거니까. 대신에 절반을 익절을 했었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절반은 마음 편하게 들고 갈 수 있으니까 계속 가지고 있었던 그게 가능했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항상 그냥 몰빵해서 풀 시드로 샀다가 풀 시드로 팔았다가 이렇게 하지 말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날 때 조금 조금씩 분할 매도로 익절을 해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져가면은 장투로도 가져갈 수 있다. 그거를 한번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선물거래라는 게 특히 지금 보시면은 레버리지가 삼십 배예요. 삼십 배 레버리지를 장기로 가져간다. 그게 쉬운 건 아니죠, 사실. 근데 초반에 운 좋게, 사실상 뭐 저도 운이 크죠. 제가 뭐 백 퍼센트 실력이 아니니까. 그렇게 운 좋게 초반에 익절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나머지를 편안하게 들고 갈 수 있었다. 이런 게 이제 개인적으로는 뭐 매매법이나 뭐 엘리어트 파동이나 뭐 알에스아이나 지표 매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, 사실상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욕심 없이 뭐 익절을 하고 그다음에 손절을 하고 이런 것들이 개인적으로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하나를 짧게 알려드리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됐으니까 다시 이제 또 절반을 익절할 거예요. 그래서 포지션 정산 시장가로 이제 오십 퍼센트 롱 청산, 그럼 이백오십 불 남았죠. 그렇게 큰 수익을 날 때마다 한 절반 정도씩 털어내면서 조금씩 조금씩 들고 갑니다. 그러면은 나중에 만약에 뭐, 아, 여기서 안 팔고 끝까지 들고 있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겠지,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겠지만 이게 뭐 언제 떨어진다, 계속 오른다, 이거는 본인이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, 시장을. 그러니까 항상 분할 매수, 분할 매도로 안전하게 털어내는 거를 한번 몸에 익히는 그런 습관을 한번 길러보시라고 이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